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제 이야기를 아마 믿지 못하실 겁니다. 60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마음이 아팠던 일이지만 동시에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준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제 이름은 김혜경입니다. 올해 62살이고요. 시내 한복판에서 작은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5에 남편을 먼저 보내고 홀로 아들 하나를 키웠습니다. 그 아이가 이제 35이 되어 제법 의젓한 어른이 되었지요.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커피숍 앞 은행나무 잎들이 노랗게 물들어가고 오후 햇살이 유리창을 통해 들어와 따스하게 비치던 그런 오후였어요. 문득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35이나 된 아들이 아직 혼자 지내는 게 마음에 걸려서였지요. 그때 우리 가게에서 일하던 알바생이 있었습니다. 28살 된 예쁜 아이였는데 정말 성실하고 삭삭한 성격이었어요. 새벽 6시에 나와서 가게 문을 열고 손님들에게도 항상 밝은 미소로 인사하며 제가 시키지도 않은 일까지 척척 해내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손님들도 그 아이를 무척 좋아했어요. 어느 날 그 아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저희 집 형편이 어려워서 친정이라고 할 만한 곳이 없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짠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한번 소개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넌지시 이야기를 꺼냈지요. 다행히 아들도 그 아이를 좋아했습니다. 둘이 만나 이야기를 나누더니 금세 가까워졌어요. 그해 겨울 눈이 펑펑 내리던 날 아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결혼하고 싶다고요. 제 마음도 무척 기뻤습니다. 결혼식은 조촐하게 치렀습니다. 며느리 쪽에서 오는 하객이 몇 명 없어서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이 된다는 생각에 정성껏 준비했어요. 결혼 후에도 며느리는 계속 커피숍에서 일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결혼한 지 몇 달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가게에 있던 작은 물건들이 하나둘씩 없어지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제가 어디에 둔 건지 기억을 못하는 줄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깜빡깜빡 하나 싶어서요. 하지만 점점 이상했습니다.
또 며느리가 집에 왔다 간 후면 꼭 뭔가가 없어졌거든요. 작은 액세서리나 예쁜 소품들이었는데 처음에는 설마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 착하고 성실한 아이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며느리 생일이 다가오던 어느 봄날이었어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던 그런 아름다운 날이었습니다. 며느리에게 친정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생일 반찬이라도 해서 가져다 주고 싶었습니다. 아들에게 연락했더니 급한 출장으로 집에 없다고 하더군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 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결혼한 후 며느리 집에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젊은 부부의 사생활을 존중해주고 싶었으니까요. 원룸형 작은 집이었습니다. 집이 아주 단촐해서 소박하게 사는 이 아이들이 더 대단해 보였습니다. 결혼할 때 지원도 한사코 거절하며 예쁘게 단단하게 살고 있어서요. 그런데 화장실에 갔다가 세면대 위에 익숙한 반지가 하나 보였습니다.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잠시만요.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반지는 제가 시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금반지였습니다. 그리 값비싼 것은 아니었지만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보물 같은 것이었어요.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 손에 쥐어주시며 말씀하셨거든요. 이 반지는 우리 집안 며느리가 대대로 물려받아 온 것이라고 언젠가 며느리를 맞이하게 되면 물려주라고 하시면서요. 그 반지가 아들 집 화장실에 있는 걸 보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어요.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는 분노보다는 안타까움이 더 컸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의 어려웠던 성장 과정을 알고 있었거든요. 어린 시절부터 제대로 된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자란 아이였으니까요. 저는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 그 반지 생각만 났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아들에게 말해야 할지, 며느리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이 아이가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은 질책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 아닐까 싶었거든요. 어린 시절부터 제대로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아이가 어쩌면 이런 식으로라도 뭔가를 갖고 싶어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금방에 가서 비슷한 반지를 하나 샀어요. 그리고 며느리에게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며느리를 커피숍으로 불러서 문을 닫고 단둘이 앉았습니다. 오후 햇살이 유리창을 통해 들어와 며느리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어요. 그 아이의 눈에서 불안한 기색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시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소중한 반지가 있다고 그 반지를 며느리에게 물려주고 싶었는데 어디에 뒀는지 찾을 수가 없다고요. 혹시 본 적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며느리는 한참 동안 고개를 숙이고 있더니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어요. 자신이 가져갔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어떻게 용서를 빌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저는 그 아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괜찮다고, 이해한다고요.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느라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이제는 우리 가족이니까 무엇이든 이야기해달라고 했습니다. 며느리가 계속 울면서 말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지고 싶은 게 있어도 가질 수 없었던 기억들, 친구들이 가진 예쁜 것들을 부러워하며 자란 이야기들을 털어놓았어요. 결혼한 후에도 그런 습관을 고치지 못해서 자꾸 작은 것들을 가져가게 되었다고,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다고 자책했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가을볕이 따스하게 내려앉은 그 작은 커피숍에서 저도 울고 며느리도 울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가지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 말하라고, 함께 살아가자고요. 그리고 이 일은 우리 둘만 아는 비밀로 하자고 했습니다. 아들이 알면 상처받을 테니까요. 며느리는 그날부터 정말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작은 물건들이 없어지는 일도 없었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열심히 일했어요. 그리고 가끔씩 제게 와서 고맙다고, 정말 고맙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몇 달 후 며느리가 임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때 저는 그 금반지를 정식으로 물려주었어요. 이제 정말 우리 집안의 며느리가 되었으니 당연히 가져야 한다고 말하면서요.
며느리는 그 반지를 받으며 또 한 번 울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어머님이 없었다면 자신은 정말 나쁜 사람이 되었을 거라고, 어머님 덕분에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게 되었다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겉으로만 다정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진정한 모녀가 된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약한 면이 있고 상처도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의 결핍은 평생에 걸쳐 사람을 따라다니곤 하죠. 그런 상처를 질책으로 덮으려 하면 더 깊어질 뿐입니다. 하지만 따뜻한 이해와 사랑으로 감싸주면 그 상처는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낳는 자양분이 되기도 해요. 지금도 며느리는 그 반지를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제게 말해요. 그때 어머님의 따뜻한 마음이 없었다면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다고요. 저는 그럴 때마다 답합니다. 오히려 고맙다고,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요. 손자가 태어난 지 이제 2살이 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서 이 이야기를 알게 될 날이 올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우리 둘만의 비밀이니까요. 할머니와 엄마는 작은 반지 하나로 진짜 가족이 되었다고, 때로는 용서와 사랑이 어떤 보물보다도 값진 것이라고요. 인생은 참 묘한 것 같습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이 때로는 가장 소중한 선물을 가져다 주기도 하거든요. 그날 며느리의 화장대에서 반지를 발견했을 때의 충격과 아픔이 지금은 우리 가족에게 가장 큰 축복이 되었으니까요. 만약 여러분도 누군가의 실수나 잘못을 마주하게 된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마음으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말이에요. 때로는 질책보다 포용이, 벌보다 사랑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 이야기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의 이야기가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